아, 여기는 그 유명한 전 세계와 나라를 눈물바다로 만드는 산골 소녀 영자네 집입니다. 내려오다가 또 들렸어요. 산골 소녀 영자네 집.
전속성량의 남자가 누가 영자는 여기 오신.
아, 이거 소문에는 누가 암자를 요거 암자 하려고 이 샀다 하더라고. 이게 뭐 바닥이야 뭐 하천이니까 집만 산 것 같아요.
그 영자가 그 삼척 어느 암자에 있는데 그 법명이 도혜스님이랍니다.
예. 도에서는요. 예.
그 이제 그 암자에서 샀다 얘가.
아, 그 암자에서
사가지고 이제 나중에 여기다가 절을 지을 예정이래요.
허가 안 나. 이거 내가 볼 때 하천이 하천.
근데 이 집이 있으니까,
어?
집이 있었으니까.
여기 수리는 되는데 복개는 안 돼. 안 돼. 어?
이걸 새로 질라고 그래?
그러니까 수리는 되는데,
수리도 안 돼, 이거.
이 나이 차 어떻게 써?
아, 수리는 돼.
만지면 쓰러지지 뭐.
범죄야. 나 이 차로 완전히 그 불표가 안 갖고 왔지. 조졌다.
하면 되지. 다시 봐도 마음이 싸네.
영자 신발 88이란 신발입니다. 영자 아버지 타이어표.
이 신발이 여기서 오래 있네요.
아, 이거 시골 플랫폼이나 태백에 택시하는 분, 그 누나가 요래 주워서 요래 놨어.
예. 예.
누나.
어디서 주워요, 이거를? 가져왔겠지.
아니, 요 땅바닥에 막 펼쳐져 있는 거를 주워서 요렇게 가지런히 놨어. 그걸 내가 알아. 자, 그러니까 시골 플랫폼이라 하나 그걸 보고 맞지? 태백에 시골 플랫폼 누나 같이 다니는 유튜브 하러 같이 다니는 누나가 저 신발을 주워서 저렇게 가지런히 놔서 진짜인 양 가짜인 아주 멋있어. 저기 신발이 그 마지막 이정표를 말해주는 거라. 어. 아, 이거 이 집은 삼척에 영자가 사는데 암자에 사는데 그 암자에서 이 집을 샀답니다. 여기다 절을 지려고. 그 깊은 절에서 그 깊은 내용은 모르고.
아, 영자 있는 절에서요? 아, 그거. 음.
그럼 영자는 일단 반소원은 풀자네.
자기네 집에 와서?
자기가 태어난 곳인데 그래가지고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진짜인지.
태어난 곳에 오셨으니까. 있는데 확실한지 그건 모르는데 암자자리는 딱히 알아요?
아, 그건 직접 요 사람들이 여러 데는 도량.
응, 그래요?
담주씨, 도랑이라고 있지? 작은 거.
예.
어.
도량. 도랑. 도랑이 아니고 도량.
도량?
물 흐르는데 도랑, 도랑.
리을 양자던데?
도량.
도량이요?
도랑 말고 도량.
돌을 닦는 곳.
아, 도량. 나는 물 흐르는 도랑 얘기하죠.
응. 응.
예, 도랑 말고 량이라고 왜 그 량.
아, 여기서 어차피 이 시간을 이걸 붙이죠 뭐 8분을 찍어야 되는데, 아휴, 한 카트 찍자니, 아유, 아유, 아이고. 문짝이 이렇게 좋은 걸 했습니다. 야, 질그릇 약탕기, 영자하고 아버지가 먹던 밥그릇, 보가공지. 자, 불씨 넣어두던 보가공지, 큰 가마솥. 야, 진짜 이렇게 살던 데를 그 나쁜 놈들이 10만원짜리 수표 한 장 뺏기 위해서 그 난리벌성을 해서 사람을 죽여야 되는가? 채마장터, 채마장터. 나라라 말하면 성벽이 성벽.
영자네집. 어? 아유.
일로 가지? 또 그냥 올라가. 아니야?
야, 삐네.
아까는 아까는
야, 어떻게 연기를 붙였어?
네?
연기?
뭐요?
담배?
담배 뭐?
담배 피운다디.
됐어.
어?
없어요.
어디 라이터 어디 있어? 좀 이따가 30초만 기다려.
아우, 싫어요. 그냥 가요.
30초만.
허리야. 허리 아프면 안 되는데.
30초.
내가 부추 뜯어가지고 가야 되는데.
어?
내일 밥당번에 부추 뜯어가지고 가야 돼.
아니, 그 진짜 집에 가면 훤해. 계란 가지고 간다며.
계란하고 부추.
아우, 다 담주 채널 같이 가요. 아유.
저기 오사리에 부추.